누가복음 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 저희 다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사람들이 기독교를 거부하는 것에는 보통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기독교를 거부하는 첫 번째 이유는 기독교가 사실이 아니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이야기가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당연히 기독교를 믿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다음에 질문들을 해보았을 것입니다. 성경의 내용들은 진실인가? 성경을 믿을 수 있는가? 하나님은 존재하시는가? 예수님은 존재하셨는가? 예수님은 정말 성경에 기록된 그 내용들을 행하셨는가? 기독교를 거부하시는 분들은 이런 질문들을 해보았고 성경의 내용이 사실이 아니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사람들이 기독교를 거부하는 두 번째 이유는 기독교가 좋은 종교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은 다음의 질문들을 해보았을 것입니다. 성경이 사실이라면 과연 그것을 믿고 따르는 것이 좋은 것인가? 기독교가 오늘날 사회에, 이 사회에 도움이 되는가? 기독교가 자녀들을 양육하는 데 도움이 되는가? 기독교가 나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가? 그리고 이런 분들은 기독교가 별 도움이 되지 않던가 아니면 해로운 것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기독교에 대해 두 가지 질문들을 해봅니다. 기독교가 사실인가? 그리고 기독교가 도움이 되는가? 그리고 기독교가 사실이 아니던가 아니면 사실이더라도 사실이지만 그래도 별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한다면 기독교를 거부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두 질문들은 이 두 질문들은 서로 연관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어떤 나쁜 소식을 들으면 우리는 그것이 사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그 예로 전화요금이 오른다는 소식을 들으면 우리는 그것이 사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좋은 소식을 들으면 우리는 그것이 사실이기를 바랍니다. 누군가가 불치병을 고치는 약을 발명했다고 말하면 우리는 그것이 사실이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이것이 인간의 본능입니다. 좋은 소식을 들으면 우리는 그것이 사실이기를 바랍니다. 나쁜 소식을 들으면 우리는 그것이 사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 천사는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은 좋은 소식이라고, 좋은 소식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좋은 소식이라고 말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예수님의 탄생은 모든 사람들에게 기쁘고 좋은 소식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이 좋은 소식이라면 모든 사람들은 그것이 사실이기를 바라야 합니다. 그런데 이와 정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탄생이 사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좋은 소식이라면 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탄생이 사실이 아니기를 바랍니까? 이런 분들은 예수님의 복음의 메시지가 나쁜 소식이라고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은 자신이 크리스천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전혀 다른 삶을 삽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으면서 크리스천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고 이들은 기독교는 나쁜 종교, 쓸모없는 종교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기독교가, 기독교가 사실인가? 라는 질문조차 해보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나쁜 종교라고 그렇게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기독교가 사실인가도 확인해 보지 않습니다.
이렇게 믿는 분들은 예수님의 오리지널 복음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오리지널 복음이 좋은 소식이란 것을 깨달으면 누구나 다 예수님의 복음이 사실이기를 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오리지널 복음은 무엇이라고 말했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오리지널 복음에 대해 누가가 무엇이라고 말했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복음이 좋은 소식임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이 좋은 소식임을 믿어야 합니다. 주 일 세기 때 대부분의 사람들의 이야기는 글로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글을 읽지 못했고 글을 쓸 줄 못했습니다. 둘째로 누군가에 대해 기록하기 위해서는 많은 돈을 써야 했습니다. 자신의 업적에 대해 기록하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고용해서 그 일을 하도록 시켜야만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에 대한 기록이 남겨져 있다는 것은 매우 놀라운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은 유명했거나 돈이 많았던 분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작은 마을에서 가난하게 사셨던 목수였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될 때 예수님께서는 이미 돌아가셨고 이 세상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예수님의 이야기를 기록하기 위해 돈을 받지도 않았습니다. 누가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할 때 처음 기록한 내용에는 매우 중요한 사실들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누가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행한 일에 대해 기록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란 몇 명을 가르칩니까? 우리는 정확히 몇 명이 예수님께서 행한 일에 대해 기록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적어도 네 명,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기록한 내용이 성경에 보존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누군가에 대해 기록하는 것이 쉽고 돈이 많이 들지도 않습니다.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몇 명의 사람들이 여러분의 이야기를 글로 남길 것입니까? 저는 여러분의 기분을 상하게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들 중 대부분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는 글로 기록되지 않을 것입니다. 돈이 많이 들거나 어려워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 중 대부분은 좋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이야기는 대부분 기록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돈을 주는 사람도 없는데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 기록한 것입니까? 예수님은 그 당시 유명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집에서 삼십 마일 이상 어디 가보시지도 못했습니다. 매우 가난하게 사셨습니다. 어떤 글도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공생애를 삼 년 반밖에 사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기록한 것입니까? 그 이유는 예수님의 이야기는 좋은 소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주 일 세기 유대 땅에 아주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너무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기록한 것입니다. 돈을 주는 사람도 없는데 그 소식이 너무 좋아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기록한 것입니다. 요즘 기독교의 메시지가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런 분들은 예수님의 오리지널 메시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좋은 소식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어떤 사람들에게만 좋은 소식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에게 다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야기가 사실이기를 바랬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지가 좋은 소식임을 믿었기 때문에 그 좋은 소식을 알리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기록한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이 좋은 소식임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이 좋은 소식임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복음이 사실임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이 사실임을 믿어야 합니다.
일 절로 삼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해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누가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좋은 소식이라고만 믿은 것이 아니고 또 사실이라고도 믿었습니다. 누가는 자신이 기록한, 기록한 모든 내용들이 전부 다, 다 이루어진 사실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누가 만들어낸 그러한 이야기가 아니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목격자들이 보고 들은 것을 자세히 미루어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들이 사실인 것을 확인하고 그 사건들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곳에 자세히 미루어 살펴보았다라는 말은 수사요원들이 어떤 사건, 어떤 사건에 대해 검사를 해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는 다른 사람들의 말을 그냥 믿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 증인들의 말에 대한 신빙성을 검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이 일치하는지 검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증언이 사실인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 후에 모든 것을 전부 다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기록한 것입니다. 누가의 직업은 의사였습니다. 누가는 의사였습니다. 그는 자세히 검사하는 일을 잘 하도록 훈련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특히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치신 사건들에 대해 아주 자세히 기록했습니다. 그러므로 누가는 자신이 기록한 것이 전부 다 사실이라고 믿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일어난 모든 일들이 그대로 다 기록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요즘 어떤 사람들은 별 근거도 없이 성경에 기록된 내용들이 사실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제가 대학교에 다닐 때 여러 종교학 과목들을 택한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기독교 과목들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그 교수님들은 성경이 틀렸으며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라고 가르쳤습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오류가 기록되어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신학교를 결정할 때 가장 보수적이면서 또 아카데믹한 그러한 신학교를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신학교에서 공부하면서 대학교 종교학 교수님께서 가르친 것들이 전부 다 사실이 아니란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므로 누군가가 성경이 사실이 아니라고 말한다면 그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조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연구해 보고 잘 모르는 것이 있으면 그에 관한 책을 읽어보고 또 누군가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연구하고 질문해 보면 여러분도 저와 똑같은 결론을 내리게 될 것입니다. 저는 지난 사십 년 동안 성경을 공부해 왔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공부하면 할수록 성경에는 오류가 없다는 것을 믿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천 년 전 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태어나셨습니다. 그는 성경에 기록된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는 성경이 기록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시고 부활하시고 하늘에 승천하셨습니다. 우리는 복음이 사실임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이 사실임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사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복음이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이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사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누가는 자신이 기록한 것을 데오빌로 각하에게 보냈습니다. 우리는 데오빌로가 누구인지 확실히 모릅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그가 각하라고 불린 것으로 보아 높은 지위를 가진 부한 사람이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구세주이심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해 처음부터 더 확실히 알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시간을 들여 목격자들을 만나 그들의 말을 듣고 여러 가지 증거들을 분석해보고 자신이 깨달은 것을 차례대로 기록해서 그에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데오빌로는 예수님에 대해 더 확실히 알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변화된 삶을 산 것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데오빌로는 데오빌로는 그 사람의 본명이 아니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데오빌로는 데오스, 하나님과 필레오, 사랑의 혼합어입니다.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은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별명을 갖게 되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누가가 그의 복음을 기록한 이유입니다. 그가 누가복음을 기록한 것은 복음이 좋은 소식이라는 것을 알리기만 위해서 한 것이 아닙니다. 그가, 그가 누가복음을 기록한 것은 복음이 사실인 것만을 알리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닙니다. 그가 자신의 복음을 기록한 것은 다른 사람들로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삶을 살도록 위해 기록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좋은 소식이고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복음을 더 확실히 믿고 따르면 우리의 삶은 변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풍성한 삶을 살도록 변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나 천국에서 영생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이 좋은 소식이라고 좋은 소식이라고 믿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죄에 대해 잘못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전부 다 죄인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죄가 무엇입니까? 죄가 무엇입니까? 죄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죄를 범한 죄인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우리의 구세주이심을 우리가 믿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변화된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데오빌로가 경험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누가가 경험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경험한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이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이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복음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의 복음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의 복음은 좋은 소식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사실입니다. 또 예수님의 복음은 삶을 변화시켜 줍니다. 그런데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을 닮지 않고 또 예수님처럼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지 못합니다. 사랑하지 않습니다. 겸손하지 않습니다. 감사하지 않습니다. 봉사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에 만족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에 만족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이 사실인 것을 믿기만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의 제자들에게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면 우리는 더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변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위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복음이 놀라운 소식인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복음을 믿고 변화된 삶을 삶으로 주위의 많은 분들에게 예수님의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좋으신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